가까이 내려서.
지도. 내가 제일 먼저야. 깜깜한 밤이에요. 공원마다는 굉장히 조용해요. 어머, 저쪽에서 작은 그림자들이 보이는 쪽으로 걸어오고 있네요. 작은 그림자는 꼬마지들이었어요. 자, 우리 모래사장에서 놀자. 모두 내 뒤에 따라와. 응. 아, 나무다이다. 내가 첫 번째로 건널 테야. 지도이가 제일 먼저 건넜어요. 다리 건너자 모사 미끄럼틀이 나왔어요. 지도야, 우리 같이 가자. 싫어. 미끄럼틀도 내가 제일 먼저 올라갈 테야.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니 바로 옆에 터널이 가득 있었어요. 이 터널은 내가 발견했으니까 내 거야. 지도이가 잘난 척하며 말했어요. 지도이 나빠. 그만 돌아갈 테야. 그래, 같이 놀고 싶지 않아. 모두 돌아가도 좋아. 터 속은 아주 깜깜했어요. 순간 무너진 지도이는 친구들이 걱정이 되어 후회되었어요. 그때 저쪽에서 뭐가 반짝거리고 있었어요. 야! 그 빛은 들고양이의 눈이었어요. 야! 지도이는 너무나 무서워서 꼼짝할 수 없게 되었어요. 그때였어요. 멍멍! 공원 지키는 멍멍이가 달려왔어요. 냐옹냐옹! 들고양이는 서둘러 도망쳤어요. 그때 친구들이 다가왔어요. 지도라, 괜찮니? 어디 다친 곳 없니? 모두 도와주었구나. 아까는 심술부려서 미안해. 많이 이런. 모이 미끄럼틀은 들고양이와 멍멍이가 뛰어다니며 엉망이 되었어요. 자, 망가진 터널과 미끄럼틀을 고치자. 다음날 아침. 우와, 멋지다. 누가 만들어 놓았을까? 아이 친구들은 모래사 미끄럼틀 보고 참 신기했다는데.